안녕하십니까. 발송배전기술사 이덕길입니다. 이번 시간은 126회 발송배전기술사 3, 4교시 리뷰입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3교시 문제입니다. 3교시 문제에서 처음에 딱 보고 고를 수 있는 게 3번하고 5번 이렇게 딱 고를 수 있는데, 그 다음에 완벽하게 쓸 수는 없지만은 어느 정도 쓸 수는 있는 그런 거는 요거 두 개였습니다. 두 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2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번 시험에 크론의 행렬 축약 공식 하면서 이 기준의 변압기가 반드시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게 한 20년 전쯤에 나왔다. 이게 이 기준의 변압기가 꼭 나올 것이다 말씀드렸는데 그게 이번에 나온 거죠. 근데 이게 스탠다드하게 안 나오고 이런 예제 문제, 계산 문제를 푸는 거였습니다. 이런 거는 25분 안에 해결이 안 돼요. 이거는. 이 계산 문제 같은 경우에는, 복잡한 계산 문제 같은 경우에는 가서 해결을 하는 게 아니고요. 이미 어느 정도 정립이 된 상태에서 그 시간 안에 해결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해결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게. 그래서 3번, 5번을 선택하고 1번, 4번은 어떻게든 쓸 수 있는 그런 형태. 그리고 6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아는 short current ratio는 발전기의 단락비밖에 없습니다. 이거 단락비죠? 뜻이. 단락전류의 비율. 근데 이거는 HVDC의 그 시사성인 문제예요. 그 다른 SCR에 대한 사항입니다. 이런 건 못 써요, 모르면은. 이런 건 모르면 못 쓰고요. UIF 이런 것도 모르면 전혀 손을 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정말 아예 이 뜻도 모르는, 이 유추도 할 수 없는 문제들은 안 쓰는 게 낫습니다. 이거는 이 실무하는 분 아니면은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네 가지 이렇게 고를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4번 문제입니다. 팩츠에 대해서 고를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차단기 정격과 플리커, 이렇게 세 개는 고를 수 있는데요. 기술사 25점 문제가 두세 개 정도는 고를 수 있는데 나머지 한 개는 참 이게 한 고르기가 애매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거기서도 이 SPS에 대해서는 자주 나왔는데 UFR에 대해서는 잘 안 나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SPS에 대해서 기능이나 이런 설치 목적을 그렇게만 쓰면 좋은데, 뭐 동작 기법이라든가 뭐 운영 기준 이런 게 예전에 나왔던 변압기의 기계적 보호에서 이게 그 경보나 트립 정정 기준에 대해서 쓰라 그러잖아요. 이렇게 딱 정해진 거는 모르면 절대 못 써요. 이런 거는.
뭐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죠. 뭐 케이블 열화 판정 기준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그 열화에 대해서는 그림을 그리고 설명을 할 수 있는데 그 판단 기준 모르면 절대 못 쓰죠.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국내 운영 기준이 어떤지, 동작 기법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이 기준을 모르면 못 씁니다. 그래서 이걸 건들더라도 이 개념 설치 목적, 이런 개념 같은 건 쓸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거를 이제 정상적인 점수를 얻을 수가 없으니까 그래도 어쨌든 골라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면은 2번 문제도 이게 25점짜리 이 과거에 나왔던 거예요. 한 15년, 20년 전 그 사이에 이 80몇 회 때 나왔던 문제인데요. 이게 25분 안에 그 문제를 안 풀어봤으면 이게 해결을 할 수가 좀 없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것도 단락방향 계전기도 우리가 항상 시험에 나오는 계전기 같은 경우에는 항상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비율 차동 계전기. 뭐 비율 차동 계전기는 내부 결선도라든가 아니면 그런 원리라든가 그런 항상 준비가 되어 있죠. 근데 이런 거는 이제 보호계전 실무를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골라야겠지만은 일반적인 수험 범위에서는 벗어났다. 그래서 웬만하면 좀 고르기 힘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반드시 골라야 되는 거 1번, 5번, 6번은 골라야 되고 3번 같은 경우 요것도 한 0.4, 한 0.4가 아니고 한 3에서 4할 정도 점수 맞는 정도로 그 정도로 기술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동작 기법이나 운영 기준은 모르더라도 개념과 설치 목적 같은 거 그런 거는 적을 수가 있죠. 자, 그럼 3교시 1번부터 보겠습니다. 3교시 1번인데요. 이게 우리가 아는 지표는 주파수, 전압, 무정전 이 지표가 아니고 여기서는 뭐 호당 정전 시간 이런 배전 운영 지표가 있어요. 9가지가 있는데요. 1번부터 7번까지는 기존에 있던 거고 8번, 9번은 새로 생긴 거라고 합니다. 배전 시스템 공학 책에 요즘에 배전 시스템 공학 책에서 시험이 자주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기본서 이외에도 이 배전 시스템 공학, 이 배전 시스템 공학도 하나 가지고 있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즘 신재생도 배전에 많이 물리고 하니까 그게 배전 시스템 공학에서 요즘 자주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리고 아까 첫 번째에서 이게 완벽하게 못 쓰더라도 이 소설은 쓸 수 있는 그런 문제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건 어떻게든 쓸 수 있죠. 배전 계통을 운용하는데 그 어떤 잘 운영하자. 정해진 지표는 아니더라도 제가 그런 지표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거 쓰시면 되는 겁니다.
당연히 뭐 정전이 없어야 되고 뭐 품질을 잘 유지해야 되고 뭐 그런 지표를 없는 지표라도 만들어서 써야 됩니다. 뭐 이런 지표를 뭐 박사님들이나 기술사님들이 생각해서 만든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한번 만들어 보는 겁니다. 이렇게 만들어서 쓰면은 그래도 점수를 안 쓰면 빵점인데 쓰면 그 기본 점수라도 받죠. 그래서 어떻게든 점수를 끌어올려야 됩니다. 그 합격 점수가 막 60.2, 60.05, 막 이렇게 붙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 0.05점. 이게 어떻게든 써내는 그런 점수에서 하나씩 오르는 거거든요, 이게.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써야 됩니다. 모르시더라도. 자, 2번 문제입니다. 이게 기준의 변압기, 이 기준의 변압기, 전력계통공학의 기준의 변압기에 대한 문제가 있는데요. 이게 60몇 회인가 스탠다드한 문제가 나왔었어요. 여기 기준의 변압기가 있을 때 이 행렬이 어떻게 변하는지, 이 Y버스가 어떻게 변하는지 그걸 계산하는 문제가 나왔었는데요. 이거는 조금 그 벗어난 문제죠. 예제 문제, 어쨌든 기본서에 예제 문제는 있는데요. 이거를 25분 안에 풀 수가 없어요, 솔직히. 아니, 뭐 100% 못 푼다는 없겠죠. 거기 있는 예제 문제 다 푸신 분도 계실 거고. 근데 그건 너무 비효율적인 공부 방법 아닙니까, 이게? 거기 있는 걸 다 푼다. 100개를 풀었는데 한두 개가 나와요. 그럼 얼마나 이게 비효율적입니까? 20개에서 6개 나온다. 이런 걸 하는 게 좋겠죠. 이 자격증 시험 공부는 그런 전통적인 공부가 아니고요. 시험은 스킬입니다. 스킬. 스킬이 있고 나오는 범위가 정해져 있고 그리고 채점 기준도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준에 맞게 우리는 서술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 문제를 보시고 그 기준의 변압기 스탠다드한 문제, 이 크론의 행렬 축약과 더불어서 이렇게 두 개를 정리해 놓으시는 거죠. 자, 그 다음에 3번 문제입니다. 이거는 IEEE Standard 80 그 1번 현장 파악부터 쫙 11번, 그 12번까지 상세 설계까지 이게 126회 건축전기설비기술사에도 나왔고요. 발송에도 나왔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반드시 준비해 놔야 되는 문제죠. 자, 그 다음에 4번 문제입니다. 뭐 반드시 고를 수는 없는 문제였지만 이걸 써야 되긴 하는데요. 우선 물어본 게 이 시험장에서 문제가 길잖아요. 그러면 물어본 문제를 반드시 이렇게 그어놔야 돼요. 첫 번째로 물어봤고 이 두 번째로 이렇게 물어봤잖아요. 두 번째로 물어봤는데 첫 번째 목차, 두 번째 목차, 세 번째 목차 이렇게 다 줬어요. 그래서 이 유연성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첫 번째 목차로 반드시 기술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유연자원 이 세 가지에 대해서 기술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목차가 첫 번째는 개요가 나오고 뭐 유연성이 필요한 게 지금 유연하지 않으니까 지금 물어보는 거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유연하지 않은 이유 한번 서술해 주시고요. 점점 유연하지 않게 가고 있다. 왜 유연하지 않게 되는지.
요즘에 뭐 바람에너지랑 태양에너지로 전력 공급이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점점 유연성은 떨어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기술 개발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유연성이 필요한 이유를 제대로 적어주는 겁니다. 이제 이유에 대해서 적어주시고, 세 번째 목차가 유연 자원. 자원에서 첫 번째 목차 발전 설비, 두 번째 전력망 설비, 세 번째 ESS 측면, 이런 목차로 기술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네 번째 결론은 이건 선택. 여기까지 1, 2, 3번은 반드시 써줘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게 발전공학이나 전력계통공학 기본서를 철저하게 공부해 놓으시면은 어느 정도 기술은 해줄 수가 있어요. 이 유연성이라는 게 전력계통에서 유연한 거랑 유연하지 않은 거랑 그 의미를 그 기본서에 다 나와 있는 내용이거든요, 이게. 예를 들어서 유연하다. 유연한 거는 여러 가지 발전원으로 고르게 발전하는 거고, 유연하지 않은 것은 종류도 얼마 안 될 뿐더러 이 불확실한 전원으로, 이 신재생 바람이 안 불면은 발전을 못 하잖아요. 그리고 태양을 쬐다가 갑자기 비가 오면은 그것도 갑자기 전력이 발전 전원이 갑자기 셧다운이 되겠죠. 그런 이유 때문에 저번에 더커브 현상, 태양광에서 그 더커브 그런 문제도 나온 거고요. 그런 유연하지 않은 상태가 발생되니까 그런 문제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기본서를 철저하게 그 내용을 전력계통 측면에서 공부를 해 놓으시면은 어느 정도 기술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문제였죠. 그 다음에 3교시 5번 문제입니다. 이건 같은 경우는 반드시 준비를 해야 되죠. 그 콘덴서 회로의 공진현상, 직병렬 공진현상, 그러니까 고조파 발생부하, 이 그림이 있을 거예요. 여기 계통이 있고요. 그리고 이 콘덴서 회로입니다. 이 직렬 리액터와 콘덴서. 그러니까 이 지금 고조파를 방지하기 위해서 얘를 건드는 거예요. 이 콘덴서만 달면은 지금 고조파에 대해서 직병렬 공진에 대해서 취약하기 때문에 이 직렬 리액터로 지금 조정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공진 현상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콘덴서 단자전압에 미치는 영향, 고조파 방지 대책. 이 고조파 방지 대책은 이 스탠다드한 문제고요. 이것도 스탠다드한 문제. 그리고 이것도 과거에 나왔던 거예요. 이게 다. 이게 이존우 기술사님이나 이존우 기술사님 도서나 아니면 이성우 기술사님 도서, 이존우 기술사님이나 이성우 기술사님 도서에 자세하게 나와 있거든요, 이게. 그래서 그 도서를 참고하셔서 이해를 잘 해놓으셔야 됩니다. 정리를 잘 해놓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6번 문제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런 단어 모르면은 절대 쓸 수가 없어요. 이 SCR, 우리가 아는 short current ratio는 그 단락비, 이 단락비밖에 없어요. 이 단락비가 단락전류 비율이죠. 진짜 이거를 써야 되는 상황이라면은 그나마 이거라도 써야 되는데 이걸 썼다 그래서 점수 안 줄 거예요, 아마. 그리고 UIF? 이거 아예 모르잖아요, 이거는. 이거 실무하시는 거 아니면은 모릅니다. 몰라요. 그래서 6번 같은 경우에는 이 기본서로 공부하시거나 이 계통에 대해서 근무 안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건 선택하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거 나왔다 그래서 논문을 찾아보시고 시사성을 공부하는 게 아니고, 제가 1, 2교시 리뷰에서 그 네 가지 경우에서 말씀드렸죠. 그 유튜브 검색해 보시면은 발송 200제 제가 정리해 드린 거 있어요. 그거 내용을 한번 인트로 영상을 한번 보시면은 수험 방향에 대해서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이런 기준으로 공부를 해놨다면은 이거 고르는 문제고, 이거 고르면 안 되는 문제고, 이 시험장에서 이게 빨리빨리 이게 판단이 되거든요. 이거 골라야 되는 거고, 이건 내가 못 푼다. 이런 걸 시험장에서 능동적으로 풀어야 되기 때문에 잘 나오고 쉬운 문제부터 빈도 높고, 그리고 빈도 높고 어려운 문제, 무조건 빈도 높은 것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4교시 1번 문제입니다. 이 4교시 1번 문제, 팩츠에 대해서는 이건 상당히 기본 문제죠. 굉장히 많이 나온 문제입니다. HVDC와 팩츠는 이거는 거의 1, 2년마다 한 번씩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반드시 준비해야 되는 거고요. 뭐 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이거는 맨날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자, 그리고 2번 문제입니다. 이게 아마 80몇 회 나왔었어요. 이거 똑같이는 안 나왔는데요. 완전하게 똑같이는 안 나왔고, 그때 아마 이게 아마 5000메가였을 거예요. 그래서 조금 숫자가 달라지긴 했는데요. 근데 기출문제 정리를 하시더라도 이게 한 번 나온 계산 문제는 웬만하면 안 건들거든요. 한 번 풀어보긴 하는데, 한 번 풀어봤다고 해서 이거를 시험장에서 25분 안에 해결이 될까, 그게 의문입니다. 이걸 문제를 보고 계통도를 그리고, 계통도를 그려가지고 이거를 해석을 해서 이게 25분 안에 해결이 좀 힘들 것 같아서 웬만하면은 안 건드는 게 좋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계산 문제 같은 경우에는 답이 틀리면은 점수가 처참하거든요. 그래서 건들더라도 이렇게 아까 SCR이나 UIF 이런 건 못 건들더라도 이런 거 저주파 릴레이, 주파수가 저하하는 원인은 우리 전력계통공학에서 또 공부를 했고 이런 거는 서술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계산 문제 같은 경우에는 못 풀 것 같으면 웬만하면 손 안 대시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 3번 문제입니다. 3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 고를 게 없으면 이거 써야죠. SPS에 대해서는 요즘 잘 나옵니다. 10점짜리로 잘 나와요. SPS의 필요성, 그것에 대해서 서술하라고 나오는데 이 개념 서술할 수 있죠. 설치 목적 서술할 수 있어요. 근데 동작 기법 같은 거나 국내 운영 기준 이런 거는 모르면 못 쓰는 문제예요. 그래서 쓸 거 없으면 이 개념 설치 목적, 개념 이거라도 잘 써야 됩니다. 그러면은 아주 낮은 그런 점수는 안 주시거든요. 이 채점하시는 분들이. 근데 완전 개념에 빗나가게 쓰시면은 그거는 점수가 완전 잘 안 나오는데요. 이 개념에 맞게 SPS 우리가 준비했던 거고, 저주파도 주파수가 저하하는 뭐 원인이라든가 주파수가 저하하는 거는 발전력이 탈락한다든가 부하가 증가하는 거죠. 뭐 이런 원리로 그 계통의 주파수를 채취를 해서 그런 걸로 기술을 해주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4번 문제입니다. 이 실무에서 보호계전에서 이 단락방향 계전기를 이거를 운용하시는 분들은 잘 쓰셨을 겁니다. 근데 이게 수험 범위에서 단락방향 계전기는 이게 나온 적이 없고, 그리고 뭐 90도 진상전류법 이런 것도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요. 우리가 가장 많이 준비하는 계전기는 그 비율 차동 계전기, 그 계전기에 대해서 우리가 자세하게 하죠. 그리고 거리 계전기, 이것도 상당히 자세하게 우리가 다루죠. 그러니까 시험에 잘 나오는 거 이런 것부터 준비하고요. 만약에 지금 단락방향 계전기가 나왔다 그래서 이걸 준비하시기는 조금 수험 범위가 너무 늘어나는 겁니다. 조금 더 기다리셨다가 다음에 만약에 단락방향 계전기 또 나온다, 그때 준비하는 겁니다. 지금 이런 것도 기본적인 것도 준비가 안 됐는데 이런 걸 준비한다? 그런 거는 이제 이 수험 기간이 너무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것부터 해놓는 게 더 좋습니다. 자, 그 다음 5번 문제입니다. 5번 문제, 이거 기본 문제입니다. 이 차단기의 각종 정격, 정격 전류, 정격 차단 전류, 정격 전압 이런 거 있죠? 그런 거 지금 여기서 4교시에서 선택하는 문제가 3개밖에 안 됐었잖아요. 이 플리커 그리고 정격 전류. 1번 문제 팩츠랑 5번, 6번 문제를 골라서 3개를 골랐는데 이 3개밖에 못 골랐을 때는 나머지 1개는 잘 모르는 거란 말이에요. 잘 모르는 거는 굉장히 많이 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아는 거 3개를 굉장히 많이 쓰는 겁니다. 한 3페이지에서 5페이지 분량으로. 왜냐면은 여기서는 시간을 많이 쓸 수가 없어요. 시간을 많이 쓸 수가 없어요. 왜냐면 모르기 때문에요. 모르기 때문에 많이 쓸 수도 없고 시간을 많이 쓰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아는 거 3개밖에 없을 때는 이런 거를 한 4-5페이지 분량으로 1, 2점이라도 더 맞을 그런 각오로 쓰시는 겁니다. 이것도 정격 전압, 뭐 정격 전류, 정격 단시간 전류, 뭐 차단 전류, 차단 용량 이런 거 다 서술하면은 이거 4-5페이지 넘어갑니다, 이거. 그리고 비대칭 개수까지 설명하면은 이게 굉장히 분량이 많아지거든요. 이런 거 많이 써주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6번 문제입니다. 이 플리커에 대한 사항인데요. 이 플리커가 굉장히 자세하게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건축전기설비기술사에는 좀 자세하게 정리를 하는데 이 발송배전은 이렇게 자세하게까지는 정리를 안 하거든요. 그리고 시감도도 이것도 건축전기의 조명공학에서 나오는 내용이기 때문에 약간 깊이가 있게 나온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도 이 플리커에 대해서는 지금 25점이잖아요. 지금 이 한 문제가. 근데 문제가 두 개잖아요, 지금. 순간 전압 강화, 발생원인 영향 대책. 요거는 우리가 자주 나오는 문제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해결이 됐어요. 그리고 플리커의 시감도 곡선, 분류케 한계 곡선, 뭐 그 다음에 이런 건 못 쓴다고 해도 그 다음에 이 기준이나 경감 대책 이런 거는 쓸 수 있잖아요. 델타 V10으로. 델타 V10 이거 기준과 경감 대책, 플리커 대책은 우리 공급 측 대책이랑 수용가 측 대책이 있었잖아요. 최대한 이런 거를 자세하게 써줘야겠죠. 지금 물어본 게 이 시감도 곡선 1번, 2번, 3번, 4, 5번 5개 물어본 거예요. 지금 12.5점에 5개 물어봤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각각 하나에 2.5점이라고 배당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기준이랑 경감 대책 이거를 아주 자세하게 잘 써주는 겁니다. 그러면 산술적으로 이 두 개 잘 쓰면은 5점 따는 거 아닙니까? 뭐 시감도 곡선, 분류케 한계 곡선, 크기는 모를지라도요. 그래서 여기서 5점 따놓고 그리고 순간 전압 강하, 그 발생 원인 영향 대책 이런 거 자세하게 써주면은 어느 정도 점수 방어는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3, 4교시 리뷰까지 마쳤는데요. 이번 시험은 굉장히 굉장히 어려웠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자격증 시험이 어려웠다고 표현하는 거는요. 이 자격증 시험에서 쉬웠다고 하는 거랑 어려웠다고 하는 표현은 뭐냐면요. 기존 기출문제에서 많이 나왔다라는 뜻이에요. 쉬웠다라는 뜻이. 그리고 어려웠다라는 뜻은 기존 기출문제에서 나오지 않았고 어디 신경향, 논문, 학술지 이런 거에서 많이 출제됐다. 그러니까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어려웠다라는 뜻이. 그런데 이런 시험은 이런 시험도 있고 쉬운 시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너무 어려웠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시고요. 다음에 쉬운 시험이 한 번씩 옵니다. 근데 아무리 쉬웠다고 하더라도 똑같이 다 잘 쓰면은 위에서부터 이제 합격 순으로 자르지 않습니까? 이게 아무리 절대평가라고 해도 합격 인원 배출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항상 기본 문제는 준비가 돼 있는 상태에서 수험 생활을 준비를 하셔야겠죠. 자, 그래서 그런 기준 같은 경우에는 이 기출문제 분석하는 거는 이 발송 200제, 제가 정리해드린 거 유튜브에 검색해 보시면은 그 인트로 영상이 있으니까 그걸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혼자 하실 시간이나 뭐 여력이 안 되시는 분들은 제 도움을 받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